지금 소독약을 찾아봤는데 지금 구비된 게 없어서 일단 급하게 여기 알코올 에탄올로 지금 소독을 할게요. 안녕하세요, 어리버리 농부 청계아빠입니다. 지금 닭장에 좀 일이 좀 있어요. 얼마 전에도 한 마리가 죽었는데 죽어가지고 일단은 걔는 죽기 전에 잡아먹었어요. 그러니까 죽었다기보다는 상처가 생겼는데 제가 그걸 발견을 못 해가지고 그 상처가 생긴 사유는 정확하게 지금 판단이 좀 어려운데, 지금 또 한 마리가 그런 애가 발견이 돼가지고 제가 봤을 적에는 위치가 그 수탉이 좀 올라타다가 상처가 생기면서 다른 애들이 그거를 상처가 난 곳을 건드리다 보니까 상처가 깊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그 개체를 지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지금 저쪽에 지금 제 바로 앞에 보이거든요. 여기 있어요. 저 친구인데 일단 잡아가지고 치료를 한 다음에 분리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여기 보이는 저 친구예요. 위치가 장닭이 발을 올라타는 자리가 <clears throat> 그 털이 빠지는 곳이 상처가 났어요. 일단은 뭐 장닭이 올라타면서 생긴 상처일 수도 있고, 뭐 저희 털이 빠진 곳을 공격을 당해 가지고 생긴 상처일 가능성도 있고, 그래가지고 얘를 잡아서 치료를 하도록 할게요. 그 전에 있던 애는 치료를 못해서 제가 잡아 먹었어요. 잡아서 너 장닭들을 좀 뺄 거예요. 잠깐 일단은 얘를 데리고 가서 를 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딱 요 부위인데 지금 다행히 피는 좀 많이 났는데, 너들 잡으려는 거 아니야. 피는 좀 많이 났는데 상처가 깊지는 않아요. 전에 있던 애는 요 상처를 제가 찾지를 못해서, 발견을 못해서 여기가 깊숙이 패여 가지고 죽었다기보다는 죽기 전에 제가 발견을 해서 잡아먹었어요. 잡아먹었는데 뭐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파이다 보니까 제가 피치 못하게 잡아서 먹게 됐습니다. 일단은 얘는 다행히 <clears throat> 잡아 먹을 정도는 아니고 <laughs> 제가 치료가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여기다가 소독약을 바르고 따로 분리를 하도록 할게요. 지금 소독약을 찾아봤는데 지금 구비된 게 없어서 일단 급하게 여기 알코올 에탄올로 지금 에탄올로 소독을 할 건데 소독을 해서 따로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크린콜이에요. 곡물세제, 살균 소독제인데 이거는 뭐 동물용 소독약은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소독 효과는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별로 티는 안 나는데 충분히 지금 분무기 가지고 충분히 적셔줬어요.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. 지금 이 친구 외에도 충분히 이렇게 될 수 있는 애들이 좀 있어요. 등이 좀 까졌다던가 뭐 지금 털이 좀 안 나고 있는 애들이 좀 위험하긴 한데 지금 특별히 지금 옮겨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옮겨주질 못하는데 그래도 얘는 좀 빨리 발견을 하게 된 거죠. 빨리 발견을 하게 됐고 여기서 일단 상처가 다 아물고 소독이 다 될 때까지 여기서 분리사육을 할 거예요. 좀 괴롭겠지만 그래도 뭐 옆에 닭들이 있으니까 그래도 좀 더 안전하다고 느낄 것 같습니다. 물이랑 먹이랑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또 생길 수 있는 위험한 아이들이 좀 있어요. 지금 요런 친구도 지금 등이 좀 까질 것 같은데 요런 애들은 항상 주시를 하고 살펴봐야 돼요. 멀쩡한 애들도 상처가 나는 애들이 있어요. 상처가 나는 애들이 있고 하니까 평소에 좀 관찰을 해야 됩니다. 관찰을 해야 되고 쟤는 털이 나고 있고 다행히 하여튼 그렇습니다. 아, 참 겨울닭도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겨울닭도 맛있어요. 수탉들을 좀 빼야 되겠습니다. 수탉들이 좀 있어요. 여기도 개체가, 숫닭 개체들이. 저 친구는 괜찮을 것 같고, 저 친구는 괜찮고, 좀 젊은 애들이 혈통이, 그러니까 그 혈통이 아니고 나이가 좀 어린 애들이 좀 위험할 것 같으니까 한 두 마리 정도 분리를 하도록 할게요. 쟤랑 쟤랑 어디로 분리를 하지? 참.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. 이상 어리버리 농부 청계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상관 나오지.
괜찮아. 안 지저분해. 괜찮아. 이 정도면 양호하지.
내 방 안에 알 저렇게 하면 되나?
그냥 뭐 다 삶아야 되지. 이거 따로 내가지고 왜 못해?
여기가 등 쪽, 여기가 상처가 났었어, 엄마.
응.
등 쪽에 잘라냈잖아, 이거.
아, 어, 어,
여기가 상처가 나가지고. 보니까 알겠드지.
어. 어.
아, 빨리 먹고 싶다. 맛있겠다. 엄마도 다리 하나 건져가.
어, 다리 압박해줘야 되지.
엄마가 먹어. 다음에 또 잡으면 되지.
아, 됐어. 됐고, 여기 밥 가져가.
두 마리 잡아올 걸 그랬네.
밥 가져가.
하셨죠? 예. 그럼 이제시죠. 무슨 일로 가셨나요? 저희가 독립하고 힘들어하길래 공장 일 마치고 뭐 얘기나 좀 해볼까 해서.
아, 시원하다.
여기 있던 애들이 나가면 그런 식으로 잘 관리를 하시나 봐요. 의지할 데가 없는 애들이니까. 할 수 있는 한 하려고 뭐 신경 쓰고 있습니다. 애들 공장에 들어오면 월급 통장 만들어서 주고 제가 다 관리해 줍니다. 예.
아, 잠시만요. 이전에는 집안에서 가스를 틀어놓고 죽었다고 했는데 거긴 어떻게 들어간 거죠?
아,
저희가 집 계약할 때 제가 옆에 있어가지고 비밀번호 알고 있었습니다.
비밀번호
아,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네요.
이거는 난각막
태양이 낙하 사고 나던 날 그때 어디서 뭐 하고 계셨어요?
안에 들어있다.
아, 그날은 그 포천 수련원에서 그 사고 소식을 들은 것 같은데요.
네, 집에 애들이 있어가지고.
아, 예.
감사합니다.
네.
김 부장 제 거짓말은 아닌데.
맛있다.
아, 다 끊쳐야지 비밀번호. 그 밖에 있는데 자산을 하나씩 많은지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?
아, 국물이 시원해.
어, 당연하지.
다 거짓말이라는 건 다른 것도 거짓말일 가능성이 농후하죠. 사건 조사에서 김 부장 가능성을 입증해야겠어요.
아, 끝장난다.
내 말이 네 말이 맞아. 너 만화방 하나 때문에 제시한테 계속 거짓말했어. 컨디션 좋은 것 같은데
아, 밥 넣고 비벼야지.
다른
아,
새냄새.
아, 끝장난다.
고기 잘 만졌더라. 깨끗하게.
손질 잘했지. 이번에 나 실력이 좀 늘었지.
어, 음.
물 온도 그 뜨거운 물 끓여가지고 적당하게 털 있는데 넣어가지고 해가지고 익지 않을 만큼 딱 해가지고 털 그냥 뽑혔어.
어,
굉장히 쉽게 잘 뽑히더라. 그래가지고
그 잘 차.
실력 많이 늘었지, 잡는 게.
어, 어. 아주
어. 음,
저거 삶는 거는 이제 저거 돌면은 불 낮춰가지고 한 불을 반 정도 낮춰가지고 한 20분이나 써.
음, 음.
20, 25분 정도 해.
아, 크기에 따라 좀 더 해야 되잖아, 그거는.
저건 모르겠어. 아니, 똑같아.
똑같아?
옛날에 큰 거 할 때도 맨 그래 했어.
아, 20분 정도.
어, 20분에서 25분 사이.
압력밥솥에서 20분에서 25분.
어, 어. 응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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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불 낮추기에 따라서 5분 더 가고 더 가도 되고. 불을 많이 낮춰서 하면은 좀 더 많이
음, 음, 어, 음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영상 더 못 찍고, 응, 먹는 데 집중해야지. 안 부러져, 안 부러져.
당연히 안
안 부러져. 와, 대박. 안 부러져. 안 부러져, 안 부러져.
그 당연히 안 부러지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당연한 건가?
어, 아무거나 다.
<laughs>